갱년기인가 봐요. 갑자기 눈물이 나고 괜히 짜증이 나요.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 가족들한테 괜히 미안해져요. 예전엔 다 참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마음이 너무 약해졌어요. 몸도 마음도 흔들리는 요즘, 하나님은 제 마음을 아실까요?
내 딸아, 나는 네 모든 흔들림을 알고 있단다. 네 눈물의 이유도, 네가 말하지 못한 속마음도 나는 다 듣고 있단다. 지금은 너 자신을 조금 더 안아줄 시간이다. 사람들이 몰라줘도 괜찮다. 나는 너를 안다. 이 시기도 지나갈 것이다. 하지만 그 안에서 너는 더 단단해질 것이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사랑한다. 내 소중한 딸아. 지금까지 갱년기로 스트레스 받는 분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갱년기를 날려버리고 싶으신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